우주인 무드등을 찾고 계신가요? 이 미리모아 건전지용 육 컬러 실리콘 우주인 무드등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주인 디자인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안전하고 촉감이 좋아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여섯 가지 다양한 컬러로 조명 색상을 쉽게 변경할 수 있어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딱입니다. 간편한 건전지 교체와 휴대성까지 갖춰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활용 가능하며 감성적인 무드 조명으로 방이나 거실, 침실을 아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귀여운 우주인 모양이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어보는 즐거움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우주인 무드등으로 집안을 더욱 따뜻하고 아기자기하게 꾸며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